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챕터까지 왔습니다. 챕터 16 특수구문이고요. 강조, 도치, 일치, 화법이라고 부르는 이런 특수구문들을 모아서 정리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96강 컨셉 96번 강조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강조의 do하고요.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와 있는데요. 물론 강조는 이거 말고도 더 있긴 합니다만 군데군데 다뤄졌고요. 오늘은 특히 강조의 do와 it that 강조 구문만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보통 강조의 do는요, 동사를 강조할 때 쓰이는 아이고요. 나머지 말들은 it, that 강조 구문을 활용해서 주로 강조를 하게 됩니다. 강조의 do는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금방 정리가 될 건데 이 it, that 강조 구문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여기에 좀 집중을 하셔야겠네요. 먼저 동사를 강조하는 강조의 do부터 들어갑니다. 동사의 강조라고 나와 있네요. 설명이 쭉 나와 있는데요. 잘 보셔야 됩니다. 동사를 강조할 때는 일반 동사 앞에 do, does, did를 붙인대요. 그런데요, 의문문도 부정문도 아닌데 일반 동사 앞에 do, does, did가 있으면 이 아이는 강조의 do입니다. 우리가 보통 do나 does나 did는요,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을 부정문과 의문문으로 만들 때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닌데 일반 동사 앞에 do, does, did가 있어요? 아, 이 아이는 강조의 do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강조의 do를 판단할 때 핵심이 이 2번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3번 갈게요. 강조의 do, does, did 다음에는 일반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 이 do, does, did라는 것은 원래 조동사였잖아요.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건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었습니다. 당연히 강조의 do도 조동사 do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 동사의 원형이 온다는 거, 이거 잘 챙겨가셔야겠네요. 문법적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4번입니다. do는 인칭과 시제에 따라 does나 did로 바뀐대요. does가 쓰였다는 것은 3인칭 단수 현재형이라는 의미고요. did가 쓰였다는 것은 과거라는 것이죠. 그럼 do, does, did 다음에 일반 동사의 원형이 있는데 인칭과 시제는 do, does, did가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릅니다. I do love English 이렇게 나왔어요. 자, 주어 있고요. 동사 love가 있네요. 일반 동사 앞에 do가 있는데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닙니다. 강조의 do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정말로 영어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강조의 do라는 건 정말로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전 정말로 영어를 좋아해요. I do love English. 이렇게 읽습니다. 자, 두 번째요. She does tell the truth 라고 나왔네요.
주어 있고요. 동사, 일반 동사 tell이 있는데 그 앞에 does가 있습니다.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니죠. 강조의 do가 되겠네요. does가 쓰였다는 것은 3인칭 단수 현재를 나타내는 거죠. 됐을까요? 해석할까요? 그녀는 정말로 진실을 말합니다. She does tell the truth. 세 번째, He did pass the audition. 자, 주어 있고요. 동사가 일반 동사 pass가 있는데 그 앞에 did가 있어요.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니죠. 얘 역시 강조해야 됩니다. did가 쓰였다는 건 과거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는 정말로 오디션에 통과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법적으로 do, does, did 다음에 이렇게 일반 동사의 원형이 쓰였다는 거 됐을까요? 동사를 강조할 때는 이렇게 do, does, did가 사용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어려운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가볼게요. 주어, 목적어, 부사 또는 부사구를 강조한대요. 그럼 동사를 강조할 때는 do, does, did를 쓰고 나머지를 강조할 때는 일반적으로 it, that 강조 구문을 쓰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형태는 이렇습니다. It 다음에요. 비동사 is나 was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라면 is를 쓰시고요. 과거라면 was를 쓰는 거 요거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강조하는 말 들어가고 that 쓰고 그 뒤에 나머지 말이 연결되거든요. 형태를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먼저 is로 시작을 하고요. 현재라면 is, 과거라면 was 쓰시고 강조하고 싶은 주어나 목적어나 부사 또는 부사구를 여기다 쏙 집어넣고요. 그리고 나서 that 쓴 다음에 나머지 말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강조 구문이라는 것은 it 비동사 that을 기본 틀로 잡아주시고 요 사이에다 강조하는 말 쏙 집어넣고 나머지는 that 이하로 쫙 빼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됐을까요? 현재이면 is고 과거면 was라고 그랬네요. 해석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은 바로 이거 이거이다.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 강조하는 말을 해석할 때 바로 이거 이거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강조어구는 보신 것처럼 주어나 목적어나 부사 또는 부사구가 해당이 되고요. 단 동사는 강조할 수 없대요. 왜 그럴까요? 동사를 강조한다는 것은 방금 보셨던 것처럼 do나 does나 did로 강조한다고 그랬습니다. 됐을까요? 강조어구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즉 사람이 아니면 which, 장소를 나타내면 where, 때를 나타내면 when으로 바꿔 쓸 수 있대요. 뭐를요? 여기에 나와 있는 that을.
이 앞에 강조어가 사람이면 who, 사람이 아니면 which, 시간이면 when, 장소면 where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런 걸로 바꾸는 것보다는요, 그냥 it that 강조 구문을 기본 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연습하도록 할게요. I saw Tony in the theater yesterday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봤습니다. 토니를 극장에서 어제라는 문장이죠. 동사 saw는 it that 강조 구문을 강조할 수 없다고 그랬네요. 그 나머지 주어, 목적어, 장소의 부사구, 시간의 부사 이런 것들은 죄다 강조 구문으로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 2, 3, 4로 나눠서 강조를 해볼게요. It 비동사 강조하고 싶은 말 빵 받고 that 쓰시고 나머지만 쓰는 겁니다. 시제를 봤더니 과거네요. 비동사 뭘로 쓸까요? 그렇죠. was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1번 I 주어부터 강조해 볼게요. 그럼 먼저 it was로 시작하고요. 강조하고 싶은 말 I 집어넣고 그 뒤에 that을 쓰시면 강조 구문의 기본 틀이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나머지 말을 전부 다 that 다음에 쓰는 거예요. 당연히 I는 빠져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It was I that saw Tony in the theater yesterday. 해석 들어갑니다. 토니를 극장에서 어제 봤던 것은 바로 저였습니다. 됐을까요? 이번에는 토니라는 목적어를 강조해 볼게요. 역시 마찬가지로 it was로 시작하고요. 강조하고 싶은 말 토니 딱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that으로 기본 틀 잡아주셔야겠네요. 나머지 토니만 싹 빼고 전부 다 정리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I saw in the theater yesterday가 되겠죠. 토니 반드시 빠져야 돼요. 이번에는 I가 살아납니다. 얘가 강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해석 들어갑니다. 제가 어제 극장에서 봤던 건 바로 토니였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해석은 자연스럽게 가시면 되겠어요. 자, 세 번째 in the theater, 극장에서라는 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장소의 부사구, 시간의 부사가 되겠죠. 자, in the theater 강조해 볼까요? 역시 마찬가지 it was로 시작하고요. In the theater를 강조하고 싶은 그 부위에다가 딱 집어넣고요. that으로 형태 기본 틀 마무리합니다. 나머지는 in the theater 빼고 전부 다 써주면 되겠죠. I saw Tony yesterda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 토니를 봤던 건 바로 극장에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yesterday를 같은 방식으로 강조해 볼게요. It was로 시작할 거고요. 강조하는 말 yesterday 집어넣고 that으로 기본 틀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yesterday를 빼고 나머지 말 전부 써주면 I saw Tony in the theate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제가 토니를 극장에서 봤던 건 바로 어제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술형에서요. 이렇게 문장을 주고 각각을 강조해봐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 문장을 각각 강조했을 때 맞고 틀린 거 이거 객관식 유형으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기본 틀을 좀 잡으셔야겠습니다. 됐을까요? 그런데 이런 궁금증이 드시지 않습니까? 선생님, 얘가 혹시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 아닌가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얘가 it that 강조 구문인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지 얘 구분하기 이거 좀 <laughs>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it, that 강조 구문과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구별하는 방법. 살짝 까다로운데 집중해 보세요. 먼저 강조 구문인 경우입니다. 자, it 있고요. 비동사 is나 was 있겠죠. 그리고 빈칸이 있고 that이 있다고 할 때 기본적으로 it, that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 빈칸 자리에 명사 또는 장소나 시간의 부사 혹은 부사구가 나오는 경우, 특히 장소나 시간의 부사구가 나오면 무조건 강조 구문입니다. 다시 갈까요? it, that의 기본 틀이 있는데 요 자리에 장소나 시간의 부사, 장소를 나타내거나 시간을 나타내는 말 혹은 장소나 시간의 말 덩어리, 이게 부사구가 되겠죠. 이런 거 방금 보셨던 것처럼 in the theater 장소를 나타내는 세 단어의 덩어리지요. Yesterday는 시간을 나타내는 한 단어지요. 한 단어인 경우에는 그냥 부사구요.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가 된 부사구라고 부르잖아요. 어쨌든 장소나 시간의 부사나 부사구가 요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얘는 무조건 강조 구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실 거, 명사가 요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거의 대부분 강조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첫 번째 구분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it 비동사 that을 빼고 강조 어구를 원위치로 보내면 완전한 문장이 만들어진대요. 강조하는 말은요, 사실 없어도 되는 거죠. 강조하고 싶어서 집어넣는 거지. 강조하는 말은 사실은 빼버려도 됩니다. 그럼 강조의 의미만 사라질 뿐이에요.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인 경우에는요, it 비동사 that을 쏙 빼고 나면 문장이 하나가 완전하게 만들어져요. 한번 예문을 볼까요? It was yesterday that I saw her. 자, it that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는 강조 구문인지 가주어 진주어인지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it 비동사 that 사이에 있는 이 말을 보니까 시간의 부사네요. 고민할 거 없이 무조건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제가 그녀를 봤던 건 바로 어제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또 하나의 방법은요. It 비동사와 that을 싹 빼고 나면 문장이 만들어진다고요. Yesterday I saw her. 어제 저는 그녀를 봤습니다. 됐을까요? 얘를 원래 위치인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근데 뭐 사실 얘 yesterday는 이 자리도 원래 위치긴 해요. 그래서 it 비동사 that을 싹 빼고 나면 어쨌든 하나의 문장이 만들어져요.
괜찮을까요? 두 가지 방법을 적용해 보시면 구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가주어 진주어 볼까요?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예문 하나 더 봅니다. It was my mother that made this skirt 라고 나왔어요. 자, it 비동사 that이 있습니다. 그럼 얼핏 보면 it, that 가주어 진주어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중간에 말해보니까 my mother라는 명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확실하게 구분은 좀 안 돼 보입니다. 그럼 얘를 싹 빼볼까요? 다시 가고요. 요거를 싹 빼볼게요. 그러면 얘 빼고 얘 빼고 나면 my mother made this skirt. 엄마가 이 스커트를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됐나요? 이렇게 구분해 보는 겁니다. 자, 강조 구문이라고 보신 상태라면 이 스커트를 만든 사람은 바로 저의 엄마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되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볼게요. It 비동사 that, 굉장히 틀이 비슷해, 비슷한 게 아니고 완전 똑같죠. 그런데 이 빈칸 자리에 대부분 형용사가 오게 됩니다. 아까는 뭐였었죠? 명사나 장소, 시간의 부사 또는 부사구였습니다. 이번에는 이 자리에 형용사가 온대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하나, it 비동사 that을 빼고 나면 이번에는 완전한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이상한 문장이 만들어져요. 뭘까요? It is true that the early bird catches the worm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It 비동사 that이에요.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 강조 구문 마구 헷갈려 보입니다. 그런데 요 말을 봤더니 형용사가 있네요. 형용사가 있으면 뭐라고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보시면 된다고요. 또 하나 얘를 싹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true the early bird catches the worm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죠. 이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진실 뭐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는 거야? 해석이 안 돼. 문장이 안 만들어집니다. 그럼 얘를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판단했다면 얘가 무엇 무엇 하는 것은 혹은 것이 이렇게 은는이가 붙어서 주어처럼 해석이 될 거 아닙니까? 왜? 진주어니까요. 해석해 볼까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강조구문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의 해석 방법 다릅니다. 그러면 구분하는 방법은 it 비동사 that 사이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요거 먼저 좀 보시고요. 이 비동사 that을 빼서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안 만들어지는지 이것도 보셔도 되고요. 해석을 통해서 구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강조와 관련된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A번 밑줄 친 부분이 일반 동사인지 강조의 do인지 아니면 조동사 do인지 괄호 안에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물론 강조의 do도요, 조동사 do에 포함되어 있긴 한데 우리가 말하는 강조의 do는 일반 동사 앞에서 부정문도 의문문도 만들지 않는 경우로 이렇게 조동사 do와 구분해서 좀 보는 겁니다. 자, 1번 Sally does have a camera 라고 나왔습니다.
주어 있고요. Does have라고 나왔네요. 일반 동사 앞에 does가 있는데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닌 거죠. 그러면 얘는 강조의 do가 되겠습니다. 셀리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does가 쓰였고요. 그 뒤에는 당연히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습니다. 인칭과 수는 do, does, did가 가져간다고 그랬어요. 그녀는 셀리는 정말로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2번. Tom did go there with me. 자, Tom 주어 있고요. 동사 자리를 보니까 did go예요. 일반 동사 앞에 did가 쓰였는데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닙니다. 얘도 역시 강조의 do가 되겠네요. 탐은 저와 함께 정말로 거기에 갔습니다. 됐나요? 3번. She doesn't want to play the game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반 동사 want가 사용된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does가 쓰였어요. 그럼 얘는 조동사 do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녀는 그 경기를, 그 게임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되나요? I did my best to win the race. 자, 이때 did는요. 얘가 일반 동사의 부정문, 의문문 만드는 상황이 아니고요. Do one's best 하게 되면 최선을 다하다라는 의미입니다. Do, does, did가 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활용이 되면 얘는 일반 동사 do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일반 동사. 저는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5번. Do you like swimming? 일반 동사 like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do를 썼어요. 그럼 얘는 조동사 do가 되겠죠. 당신은 수영하는 걸 좋아하나요? 6번. I do understand you. 자, 일반 동사 understand 앞에 do가 있는데 부정문도 의문문도 아니네요. 그러면 강조의 do가 되겠죠. 할만하죠? 해석할까요? 저는 정말로 당신을 이해합니다. 저는 당신이라는 사람을 정말로 이해해요. 이런 뜻 됐습니다. B. 밑줄 친 부분을 강조하여 문장을 다시 쓰시오라고 나왔네요. I met 진수 at the park yesterday. 저는 진수를 공원에서 어제 만났습니다. 동사를 제외하고 주어, 목적어, 장소의 부사, 구, 시간의 부사 모두 강조할 수 있겠네요. It 비동사 that 기본 틀 잡습니다. 그런데 동사의 시제가 과거니까 비동사는 was로 쓰면 되겠죠? 갑니다. It was I that 기본 틀 잡고 I를 제외한 나머지 말을 모두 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얘가 순서가 바뀌어야겠죠. 그러면 이걸 다시 쓸게요. 이렇게 쓸게요. Met 진수 이렇게 되겠죠. 죄송합니다. 해석할게요. 공원에서 어제 진수를 만난 건 바로 저였습니다. 됐나요? 2번. 진수를 강조합니다. It was 진수 that 기본틀 잡고 I met at the park yesterday. 제가 공원에서 어제 만난 건 바로 진수였습니다. 그리고 was를 챙겨가는 거 잘 보시고요. 자, 3번. At the park를 강조합니다. It was at the park that I met 진수 yesterday. 제가 진수를 어제 만난 곳은 바로 공원에서였습니다. 마찬가지 패턴은 yesterday 강조하면요. It was yesterday I met 진수 at the park. 제가 공원에서 진수를 만난 건 바로 어제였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만 또 설명하고 갈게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얘는 who로 바꿀 수도 있긴 한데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람이기 때문에 who로 바꿀 수도 있는데 이 진수는 어제 원래 문장에서 목적격이었잖아요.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얘는 whom으로도 쓸 수는 있습니다. 얘는 장소기 때문에 where로, 얘는 시간이기 때문에 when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이건 그냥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자, 하나만 더 해보죠. 호진 broke the window. 호진이가 창문을 깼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동사를 제외하고 주어와 목적어를 강조할 수 있는 거죠. 역시 동사는 과거기 때문에 it was that으로 틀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it was 호진 that broke the window. 창문을 깬 건 바로 호진이었습니다. 두 번째요. It was the window that 호진 broke. 호진이가 깬 것은 바로 창문이었습니다. 강조 구문이니까 얘를 싹 빼고 나면 호진 broke the window라는 문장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얘를 싹 빼고요. 얘를 원래 자리인 여기로 보냅니다. 원래 자리가 여기인지 어떻게 알죠? 호진이가 깼습니다. 무엇을? 아, 창문을. 이렇게 보셔도 된다고요. 됐을까요? 게다가 이 it be동사 that 사이에 명사가 들어가 있는 경우 얘는 강조 구문으로 보시면 괜찮다고 그랬습니다. 장소나 시간의 부사구인 경우는 뭐 얘는 100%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자리에 형용사 들어가 있으면 it 가주어 진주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만약에요. broke를 강조해 볼까요? 동사를 강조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니까 호진 did break the window 이렇게 돼야겠죠. 일반 동사 앞에 did를 쓰고요. 얘가 시제를 가져갔으니까 얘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되는 거죠. 호진이가 정말로 창문을 깼습니다. 이렇게 동사를 강조해 볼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C번 마지막 갈게요. 밑줄 친 it that이 강조 구문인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지 괄호 안에서 고르시오. It was true that Tony broke the window라고 나왔어요.
It 비동사 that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가 있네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 또 몇 가지로 확인해 볼까요? 얘를 빼고 봤더니 True Tony broke the window 문장도 안 만들어지고요. 마지막으로 해석으로요. 토니가 창문을 깼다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깔끔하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 되겠네요. It was Tony that broke the window. It 비동사 that 사이에 명사가 들어가 있고요. 얘를 빼고 놨더니 Tony broke the window라는 깔끔한 문장도 만들어지고요. 창문을 깬 건 바로 토니였습니다라는 해석도 깔끔하네요. 강조구문. 3번 It was surprising that I passed the test. 자, it 비동사 that 사이에 surprising 놀라운이라는 현재 분사, 즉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겠네요. 얘를 빼고 surprising I passed the test 문장이 이상하고요. 해석상으로 봐도 제가 시험에 통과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혹은 놀라웠습니다. 깔끔하죠. 가주어 진주어 맞습니다. 두 개만 더 해볼게요. It was in the morning that my father washed his car. 자, it 비동사 that 사이에 시간의 부사 구가 나와 있으니 100% 강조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얘를 딱 빼고 나면 In the morning my father washed his car. 아침에 아버지께서 세차하셨습니다. 괜찮죠? 강조 구문으로 보면 아버지께서 세차를 하신 것은 바로 아침이었습니다. 깔끔하네요. 100% 강조 구문. 5번. It was your laptop computer that Anthony used in your room yesterday 라고 나왔어요. It 비동사 그리고 that 사이에 your laptop computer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노트북이란 명사죠. 그럼 얘는 강조 구문이 되겠네요. 그럼 얘를 싹 빼볼까요? Your laptop computer Anthony used in your room yesterday. 앤서니는 사용했습니다. 무엇을 사용한 거지요? 그래서 얘가 원래 위치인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앤서니가 어제 네 방에서 네 노트북 사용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강조 구문으로 해석해도요. 앤서니가 어제 네 방에서 사용했던 건 바로 네 노트북이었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강조 구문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려운 내용, 살짝 어려운 내용 정리했네요. 특수구문에서 강조편이었었고요. 동사를 강조하는 do, does, did 그리고 나머지 말들을 강조할 수 있는 it, that 강조 구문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해석 구분하는 방법 세 가지 가르쳐드렸죠. 이건 적절히 좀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해가 안 되는 것들 질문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 97강 컨셉 97번 이번에는 두 번째 도치로 갑니다. 강조의 도치, 관용적 도치래요. 도치가 도대체 뭘까요? 다음 시간에 개념 잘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